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1절로부터 52절 말씀까지입니다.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될 때에 저희가 이 절기의 전례를 쫓아 올라갔다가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저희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기이 여기더라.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양친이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한 가지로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모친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2장 41절부터 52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 대한 세 가지 시각에 대해서 나오는데, 예수님에 대한 기록 가운데 유아기 이후에 일어난 사건 가운데 우리에게 알려진 유일한 기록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기이 여겼죠. 예수님에 대한 시각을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시각이 기이 여겼는데 예수님은 12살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 갔다가 부모님과 떨어져 혼자 남아 성전에서 선생들과 함께 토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린 예수님이 하는 질문과 대답이 선생들을 놀라게 할 만한 것이었죠. 따라서 그곳의 선생들이 예수님을 기이 여겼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바로 알지 못하며 예수님은 이상한 분으로 그 사람들은 여겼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또 한 가지의 시각은 뭐냐면 예수님을 단순히 어린아이로 여겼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잃어버린 요셉과 마리아는 헤어진 지 사흘 후에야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았습니다. 그때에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하는 말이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라고 했습니다. 그들과 많은 사람들 눈에는 예수님이 단순히 12살짜리 어린아이로만 여겼던 것이죠. 그 아이를 잃어버리고 찾는 거에 대해서는 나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 심정은 얼마나 이 부모가 걱정을 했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시각 중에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드러내셨죠. 예수님은 어찌하여 나를 찾으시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분명히 선포하셨죠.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인간의 차원으로 제한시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항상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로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은 항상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속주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섬겨야 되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잘못된 견해가 많죠. 자기의 필요나 편견에 따라 예수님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것. 우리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빌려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속주이심을 깨닫게 하시며 구속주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축복과 은총 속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돌려드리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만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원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